만화 뉴스 일월호입니다. 팔월호가 마지막이었으니 무려 네 달 만이네요. 항상 만화 뉴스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주 만들고 싶긴 한데 제가 추천하고 싶은 신작이 발매돼야 하니까 자주 못 만드는 점 양해 바랍니다. 이번 일월호는 이번에 발매되는 주목해야 할 신간들과 지난 팔월호에서 추천드린 작품의 후기, 그리고 개인적으로 재밌게 읽었던 작품들로 구성해보았습니다. 이번 호도 나름대로 알차고 재밌는 작품을 열심히 찾아왔으니 요즘 새로 읽을 작품을 고민 중이시라면 이번 영상에서 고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세뱃돈을 알차게 사용해봅시다. 일단 이번 달에 발매되는 신간 먼저 알아봅시다. 영상을 만드는 게 늦어져서 몇 권은 이미 읽어버렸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 미디어 코믹스에서 정발된 엑소시스트를 타락시킬 수 없어입니다. 뛰어난 재능을 가진 최강의 엑소시스트 소년이 언젠가 지옥의 지배자인 사탄을 구마하기 위해서 악마와 싸워나가는 작품인데, 사탄을 구마한다는 무거운 사명 때문에 고통받는 소년이 어릴 적 한 신부에게 사랑을 하라는 말을 듣게 되면서 사랑이 무엇인지 찾아나가는 내용입니다. 일단 그림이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서 보기가 좋았고, 테마물이 먹고 들어가는 장르적 재미에 플러스로 작품만의 개성도 있어서 너무 재밌게 읽었습니다. 과학에 성실한 주인공이 사랑이 무엇일지 찾아가는 것과 여자 주인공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부분이 참 좋았고, 성경의 구절을 인용한 장면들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성경을 안 읽어봐서 잘 몰랐는데 묘사가 정말 멋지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소년 만화 재질이라 재밌게 볼 수 있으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에스엘 코믹스에서 정발된 소녀형 병기는 가족이 되고 싶어입니다. 두 명의 천재 과학자가 자신들을 무시했던 학회에 한방 먹이기 위해 최고의 로봇을 목표로 소녀형 병기를 만들게 되면서 소녀를 최강으로 만들기까지 임시로 가족 행세를 하는 작품입니다. 이성에 대한 면역이 없는 과학자 두 명의 육아 러브 코미디라서 뭔가 어렸을 때 즐겨보던 다다다라는 작품이 생각나기도 하고, 가짜 가족이라는 점에서 스파이 패밀리도 묘하게 겹쳐 보이는 가볍게 읽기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육아물인 만큼 소녀형 로봇이 참 귀여웠고, 냉철한 과학자 두 명이 서로를 의식해서 당황하며 횡설수설하는 게 재밌었습니다. 작품 자체에 강력한 한방은 없지만 가볍게 즐기기엔 나쁘지 않은 작품이라서 육아 러브 코미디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추천. 세 번째는 서울 미디어 코믹스에서 정발된 방과후의 인섬니아입니다. 불면증에 시달리는 두 주인공이 창고로 쓰이는 학교 천문대에서 방과 후의 짧은 잠과 비밀을 공유한다는 설정의 작품인데, 제가 밤에 잠을 잘 못 자서 고생하는 편이다 보니까 불면증이라는 소재에 끌린 것도 있고, 내가 잠 못 드는 밤에도 분명 의미가 있다 라고 적힌 줄거리가 궁금증을 자극해서 주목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현재 일본에서 십일 권까지 나오기도 했고, 이번 연도에 실사 영화랑 애니메이션 방영이 예정되어 있는 작품이라 꽤나 재밌을 것 같습니다. 표지만 봐도 따스함이 스며나오니 줄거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부터는 지난 팔월호에서 추천했던 신간 리뷰입니다. 첫 번째, 황천의 츠가이 재밌었습니다. 아라카와 히로무 작가님의 작품답게 초반부터 이런저런 설정을 풀면서 뭔가 다음이 궁금해지는 전개가 좋았고, 츠가이라는 설정이 사역마 혹은 스탠드 같은 느낌이라서 꽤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좋았던 부분은 주인공의 냉철함이었는데 사냥으로 단련되어 위기 상황에도 당황 않고 상대에게 바로 화살을 갈겨버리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여러 의미에서 빼지 않고 들어가다 보니 스토리를 예상 밖으로 전개시켜주는 점도 좋았네요. 그 외에도 소소하게 웃겨주는 작가님의 개그 센스도 좋았는데 주인공 남매가 투닥거리는 개그나 여동생 쪽의 브라콘 개그가 참 좋았습니다. 저는 앞으로의 전개가 기대되니 계속해서 구매할 것 같습니다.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은 돈 여유 되실 때 어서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바다를 달리는 엔딩 크레딧 미묘했습니다. 이 만화가 대단하다. 이천이십이 년 여성편 일 등을 하기도 했고 뒤늦게 꿈을 쫓는 할머니의 이야기라는 게 꽤나 흥미로운 소재라서 어떤 작품일까 정말 궁금했는데 제가 영화를 잘 안 보기도 하고 대학생활도 해본 적이 없다 보니 잘 모르겠는 부분이 많아서 몰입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연출이나 소재, 내용적으로 좋은 부분이 꽤 있었는데 전체적인 스토리가 잘 안 맞아서 몰입이 제대로 안 되었던 것 같아요. 일단 이번 달에 이 권이 정발돼서 읽어볼 생각이긴 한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읽은 재밌었던 작품입니다. 첫 번째, 안주. 계획적이고 차가운 인상의 선배 코즈에와 즉흥적이고 살가운 인상의 후배 사이카의 룸쉐어를 다룬 일상 만화입니다. 잔잔하고 평화로운 특별하지 않은 스토리와 굉장히 예쁜 그림체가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그림체를 뺀다면 특별히 엄청나게 재밌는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룸쉐어의 로망이 좀 있기도 하고 성격이 정반대인 두 사람이 어우러져 살아가는 모습이 꽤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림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잔잔한 두 사람의 일상이 묘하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림체가 좋은 일상물 혹은 룸쉐어의 로망이 있으시다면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솔직히 캐릭터 얼굴만 봐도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두 번째, 세상이 밤이라면. 세계를 정복할 정도로 강한 최강의 흡혈귀가 부하의 실수로 현대로 전송되면서 편의점 알바를 하며 힘겹게 살아가는 내용을 다룬 개그 만화입니다. 알바 뛰는 마왕님이라는 작품이 생각나는 만화로 힘을 잃고 편의점 알바를 하는 흡혈귀에 매운맛 가득한 개그를 더한 작품입니다. 상당히 상당히 매콤한 개그가 가득한 작품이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작가의 정신상태가 의심되는 미친 개그 센스가 갑자기 훅 치고 들어와서 재밌었습니다. 빈곤한 주인공이 부하에게 당당하게 밥을 사준다고 했다가 난생 처음 고급 초밥집에 끌려가서 고통받는 개그나 진짜 여러 의미에서 미친 것 같은 개노답 삼형제 같은 것들이 쉴 새 없이 몰아치고 주인공이 세계 최강이라서 균형이 맞을 정도의 똥멍청이이기 때문에 갑자기 가로등과 싸운다던가 하는 기행을 해서 너무 재밌게 읽었습니다. 하지만 작품 자체의 개그 코드가 맞지 않는다면 그저 계속 당황 당황 당황의 연속일 테니 리디북스 미리 보기 같은 걸로 슬쩍 맛만 보시고 신중히 고민 후 구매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스바루와 스우씨. 어느 날 갑자기 어려져 버린 스바루가 여자친구인 미호와 함께 남매인 척 살아가며 돌아갈 방법을 찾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줄거리를 압축해서 설명하니 상당히 미묘해졌는데 굉장히 섬세하게 잘 만들어서 재밌게 읽은 작품입니다. 성인 남성이었던 스바루가 어려지면서 느끼는 불편함이나 무력함, 돌아가고 싶은 간절함 같은 다양한 감정들이 표정이나 대사를 통해 잘 표현되었고, 그런 스바루를 보며 불안해하고 걱정하면서도 내색하지 않는 미호의 감정이 너무 잘 느껴져서 몰입하며 순식간에 일 권을 읽어버렸습니다. 굉장히 잔잔한 작품이지만 두 사람이 느끼는 감정과 불안함이 고요하게 잘 담겨있어서 폭풍전야가 아닌가 하는 마음에 가슴을 졸이게 되는 매력이 있었고, 천천히 진행되면서 풀리는 이야기가 다음을 궁금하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깔끔하고 수려한 그림체라서 눈이 피로하지도 않고 굉장히 술술 읽히는 작품이었으니 예쁘고 깔끔한 그림체에 잔잔한 순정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이나 드라마 장르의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일 권 읽고 완결권인 육 권까지 바로 모두 구매했습니다. 빨리 영상 완성하고 읽으러 가고 싶네요. 그리고 이번 달에 체인소맨으로 유명하신 후지모토 타츠키 작가님의 단편집과 체인소맨 십이 권이 발매되었습니다. 단편의 경우 후지모토 작가님의 독특한 개성이 담긴 단편들이 가득 실려있으니 작가님의 팬분들은 다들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체인소맨의 이 부인 십이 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랜만에 만화 뉴스였는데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밀린 만화를 읽고 추천할 작품을 고르고 어떻게 내용을 전달할지 고민하고 여러분이 좋은 책을 만나길 바라며 만들었습니다. 항상 영상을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이번 연도도 열심히 만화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